지금 <laughs> 아침 여섯 시 한 삼십칠 분 뭐 이렇게 됐는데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왜 이렇게 아침부터 나왔냐? 지금 뒤에, 아, 그 뒤에 무섭다. 저 얼굴 뭐야 저. 제가 그 이십사 시간 해장국집 한번 아침이니까 상콤한 막걸리. 이제 먹을게요, 여러분. 시원한 막걸리. 아, 오. 와, 대박. 청량감 장난 아니다. 와, 너무 맛있다. 아, 역시 역시 살아있다, 살아있어, 술은. 일단 조금만 먹어보고 입맛에 맞으면 더 먹을게요. 당면도 있고, 제가 원래는 이제 그 일 인용, 일 인용 그 보통 뼈해장국 있잖아요. 그거는 만 원이거든요. 요거는 삼만 원. 근데 그거는 양이 항상 부족해요. 애매해. 그래서 요거를 먹어보고, 제가 볼 때 고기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야채를 이제 다 못 먹을 수 있어요. 최대한 먹어보고 남으면 포장해 갈게요. 아까 포장 된다고 하셨으니까. 아, 뜨거워. 저는 이 시간에 오면 사람이 진짜 없을 줄 알았거든요. 아, 근데 사람 꽤 있네. 그래도 지금 한 저 빼고 세 테이블. 아, 여보세요? 아니, 당신 안, 피곤한 것 같길래 그냥, 피곤한 것 같길래 그냥 두고 왔어요. 음, 그래, 그래. 그럼 일 인분만 사줘. 사, 알았어. 더 자. 어, 오케이. 어. 원래는 같이 오기로 했었거든요, 여기를.
근데 제가 혼자 그냥 도망쳐, 도망친 게 아니라 혼자 왔어요, 그냥. 잠깐만, 아유. 오. 여기 왜 이렇게, 여기 에어컨이 안 되는 건가? 왜 이렇게 덥냐, 여기. 아예 구석자리여서 그런가 보다. 구석자리여서 에어컨이 잘 여기까지 안 오나 봐요. 아씨. 당면, 당면도 있어요. 음, 선풍기를 좀 틀어야 될까? 아우, 더운데. 고기를 좀 먹어볼게요, 여러분. 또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게 조금 더 끓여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첫 고기 먹으면 조금 살짝 또 양념이 더 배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일단 몇 덩이 하나, 둘, 아까 다섯 덩이라 그랬는데 네 덩인데? 다섯 덩이가 아니고 네 개인데? 아까 금방 하나 먹었잖아요. 아, 다섯 개 맞구나. 먹으려면 여기다가 덜어놓고. 근데 진짜 생각외로 이 시간에 사람이 너무 많아. 너무는 아닌데 하여튼 생각외로 사람이 많네요. 이 시간에 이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 못 했거든요. 아, 이게 진짜 앞접시가 너무 작다. 오이고추냐? 안 매워. 오이고추, 오이고추. 아, 조금 맵다. <clears throat> 음. 아니, 원래는 좀 더 일찍 오고 싶었어요. 좀 조용하게 아침에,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런 게 어, 어떤지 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어제가 불금이었고 오늘이 토요일 아침이거든요. 그 불금 때 보통 제가 여기 예전에 저 회식 갔을 때도 왔었던 데인데 영상에도 한번 찍었었고, 그때 새벽 두 시인가 뭐 이때 갔을 때도 사람이 진짜 만석이었거든요. 과연 토요일 아침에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어떤 분위기일까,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사실은 원래 한 새벽 다섯 시, 여섯 시쯤 오고 싶었는데 못 일어나겠는 거예요. 어제 또 늦게 자가지고 제가 또 불면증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제 뭐 두 시 가까이 돼 자가지고 도저히 못 일어나서 최대한 빨리 온 게 지금 이 시간에 일곱 시쯤 온 거거든요. 근데 하여튼 생각외로 사람이 많네요. 음. 음.
음. 여기는 조금 아쉬운 게 이 집은 그 소스가 없어요. 찍어 먹는 약간 고기에 살짝 날 수 있는 잡내를 좀 없애줄 수 있는 소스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음, 음. 그래서 그냥 국물에 찍어서 먹을게요. 국물에 찍어서. 소스가 없으니까. 와, 살덩어리. 음.
아, 정말. 너무 되게 저런 일이
어휴, 생각보다 배부르네. 저 이거 다섯 개, 아까 소자에서 다섯 개 나온다 그래가지고, 뭐, 아씨, 그 정도 먹을 수 있지 그랬는데, 배부르다. <laughs> 지금 세, 두 개밖에 안 먹었는데. 일단 요거, 요거, 요거 하나 더, 하나 더 먹을게요, 여러분. 시켜놓을게요, 일단. 뭐, 요즘 이제 계속 제가 이제 남편이랑 거의 대부분 찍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 나오면 또 뭐 아마 댓글에 아, 뭐 혼자 나오면 재미없어요. 어, 남편 꼭 같이 나와주세요. 막 이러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라고, 분명히. 근데 뭐, 날파리. 근데 그거는 앞으로도 아이씨, 날파리 새끼 상에 따라서 뭐 남편 나올 수도 있고 또 제가 혼자 먹을 때는 혼자 먹을 수도 있다는 거를 그 말씀을 드릴게요. Oh, shit. 탑골공원인가 가가지고 막걸리 먹다 흘렸는데 방수 바지 입었다고 제가 막 그때 자랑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 바지 지금 또 입고 있거든요. 지금 흘렸는데 흡수가 안 됐어. <laughs> 진짜. 아, 이놈의 방수 바지 매력적이야 아주. 진짜 많이 못 먹겠네. 질린다 약간. 물리는구나. 에어컨을 안 틀었구나. 씨, 어쩐지 아까 엄청 덥더만. 아우 씨, 팔이. 이 손님이 좀 오니까 트네 이제. 아. 음. 여기 메뉴 중에 양선지 해장국도 있거든요. 그것도 많이 드시네. 보니까 지금 오시는 손님들 그것도 많이 드시네요. 근데 저는 선지를 못 먹어요. 양, 양도 못 먹고, 양이 그 무슨 내장 같은 거죠.
계란찜 다 먹었어요. 계란찜. 깍두기 하나 남은 거 먹고 가야 되겠습니다. 이거 배가 진짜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지금. 어, 저 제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했네. 이걸 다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
왔어, 여보?
<laughs> 왔어. <laughs>
아이고, 아침 일찍부터 그냥 새벽부터 나가가지고 참 대단하십니다.
고생했.
고생이 많으시네요.
아, 그, 요거 당신이 부탁했던 감자탕.
음. 어, 감자탕. 어, 갖고 왔구나.
<laughs> 근데 새로 주문한 건 아니고 내가 어차피 너무 배불러가지고 그 남은 거 두 덩어리 싸왔어.
어, 어. 음, 맛있어 보인다. 어, 어.
어차피 똑같아. 한, 하나 시켜도 두 덩어리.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잘했지.
어, 어.
돈 아끼고 좋잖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 내가 진짜 배가 불러서 다 못 먹겠더라고.
그럼 혼자서 어떻게 이 인분을.
어, 어차피 내가 덜어 먹은 거니까 깨끗한 거야. 아, 근데 갑자기 감자탕을 왜 먹고 싶었던 거야?
어제 온- 감자탕집 간다고는 얘기했잖아.
어. 어, 어,
그래서 감자탕 안 먹어본 지 오래돼가지고, 어, 어, 맛있겠는?
어. 배는 왜 까냐, 이거.
마- 맛있겠는데? 여기 우리 집입니다.
여기 화면에 나오잖아, 근데 지금.
아, 그렇군요. 예.
어, 너무 노딱 붙는데, 노딱.
귀여워서 괜찮아. 음, 귀여워서 괜찮아. 귀엽죠?
아, 그래서 이제 감자탕을 먹을 걸 좀 기대를 하고 있었던 거야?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내가 아침에 연락도 안 하고 몰래 나갔지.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아유, 깜짝 놀랬죠.
그 원래는 같이 가기로 했는데 제가 배신 때리고 혼자 간 거거든요.
뭐, 놀, 음, 구독자 여러분, 저는 여, 여전히 집에서 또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고요. 예, 아직 무사히 잘 살아 있으니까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무사히 뵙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